온천수를 활용할 수 있다면 이를 핵심 차별화 포인트로 활용하여 프리미엄 뷰티 케어 프로그램을 구성해 보겠습니다. 온천수 활용 십팔 코스 고급화 전략. 일 일차 디톡스 and body care, 또 온천수 디톡스 전신 케어, 미네랄 스파 풀 테라피, 또 온천수 hydro jet, 해독 림프 마사지, 아쿠아 스트레칭, 족욕 테라피. 이 일차 anti-aging and facial, 온천수 미스트 관리, 미네랄 딥 클렌징, 해초 미네랄 팩, 또 온천수 산소 테라피, 콜라겐 리프팅, 수분 충전 관리. 삼 일차 힐링 and 탄력 케어, 또 온천수 아로마 테라피, 두피 미네랄 케어, 탄산 버블 마사지, 해양 미네랄 랩, 온열 디톡스 관리, relaxing care. 프리미엄 시설 구축. 일. Private 온천 스파존, 개인별 온천탕, 히노키탕, 야외 온천, 온천수 수영장. 이. Beauty care zone, 브이아이피 treatment room, aqua 테라피실, relaxation 라운지, private 샤워실. 삼. 힐링 존, 짜사이 테라피실, 명상룸, 산소룸, 휴식 라운지. 차별화 포인트. 일. 온천수 특화 프로그램, 미네랄 성분 분석 활용, 수온별 맞춤 케어, 계절별 특화 프로그램. 이. 프리미엄 서비스, 전담 스파 매니저 배정, 개인별 온도 맞춤 설정, 브이아이피 전용 휴게 공간. 삼. 홈 care 연계, 또 온천수 기반 화장품, 미네랄 입욕제, 홈스파 키트. 추가 수익 전략. 일. 프리미엄 멤버십, 연간 브이아이피 회원제, 시즌별 패키지, 커플 가족 프로그램. 이. 제품 라인업, 자체 온천수 화장품, 프리미엄 스파 용품, 홈 care 제품. 마케팅 포인트. 천연 온천수의 미네랄로 완성하는 프리미엄 뷰티 케어, 자연과 과학의 조화로운 안티에이징, 도심을 벗어난 완벽한 힐링 경험. 향후 온천수를 활용한 자체 화장품 개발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에 대한 계획은 있으신가요?